오늘 할 이야기면 X된 상황이면 제발 부모님한테 이야기하세요이다. 우리는 대부분 큰일이 나면 부모님한테 숨기고는 한다. 왜냐하면 잔소리라든지 걱정을 끼치기 싫기 때문이다. 그런 행동은 오히려 자신의 인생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. 대출해서 이자를 갚지 못해서 허덕이고 있거나 여자친구와 사귀던 중 사고를 쳤거나 등 X됐다고. X됐다고 생각하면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. 괜히 스스로 해결하려다가 백만이면 될 것을 천만 원 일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무조건 부모님의 도움을 청하라는 것이 아닙니다. 자신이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스스로 감당할 수 있을 정도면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그것이 넘어가면 이야기해야 합니다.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끌어안는 것은 더욱 큰 폭탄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다. 그런 상황이면 부모님한테 솔직하게 털어놓으십시오. 그리고 엑스나게 맞거나 욕을 들으세요. 부모님한테 해결을 해주면 자신이 직장을 다니면서 돈을 얼마를 주면서 무조건 갚겠다고 이야기하세요. 특히 돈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커집니다. 이유는 바로 이자 때문입니다. 처음에는 가랑비지만 나중에는 폭우가 됩니다. 그래서 돈은 안 빌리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돈을 빌리는 상황에서는 가랑비를 맞는 것이 좋습니다. 해결을 할 수 없는 일을 벌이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. 그 실수가 조금의 노력으로 잘 해결이 되면 상관이 없습니다. 하지만 커지면 답도 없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하고 싶은 이야기는 X된 상황이 되기 전에 부모님한테 이야기해서 상황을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. 잔소리 듣고 맞는 것이 미래를 보았을 때 더 괜찮습니다. 자기 객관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.